덜렁덜렁거리고 나사가 쪼아도 헛돌 때는, 자, 헛돌 때는 똑바로 고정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나사를 풀고 나사를 풀고 이 구멍에는 이쑤시개나 면봉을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잘라서 이렇게 끼우고 잘라줍니다. 자르고 나서 손잡이를 댄 다음에 나사를 끼워서 잠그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 아래 것도, 아래 것도 똑같이 다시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쑤시개 없어서 여기 면봉을 이렇게 잘라서 구멍에 이렇게 쏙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깔끔하게 커팅을 한 다음에 나사를 그대로 끼워서 돌려줍니다. 아주 쉽습니다. 자, 이렇게 딱 하면은 나사도 딱 고정이 되고 손잡이도 튼튼하게 고정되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